무주택이 진짜 제일 좋은 건 무주택.
예, 제일 좋은, 예, 규제 지역의 새 아파트를 사기 위해 제일 좋은 조건이 무주택이죠.
무주택.
대출도 나오지, 한마디로 명의되지, 대출되지.
아, 그니까.
어떤 분들은 청약 가점 낮은 이 삼십 대 그리고 확률 없는 게임이다, 집 사라 해서 많이들 패닉 바잉으로 집을 구매했죠.
예. 네.
예, 한 것도 알고 있고, 사실 가점제 세상에서 사십 대가 유리할 수밖에 없죠.
네, 네. 네, 그쵸.
그렇죠.
어차피 시간이 짱이니까, 그거는.
예. 네, 네, 네.
예.
그런데 이십, 삼십 대도 그래도 포기 안 해도 이런 특공이나 아니면 추첨이 많은 곳을 노리시면은 당첨된 사례가 많았다는 거예요.
예. 네. 네. 아, 이게 규제 지역마다 그 가점 추첨 비율, 비율이 다 다르잖아요.
네.
그쵸? 근데 일단 서울은 삼십 평 밑으로는 지금 추첨제가 없고, 네, 그쵸, 없어요.
없다. 백 퍼센트 가점.
그럼 그 위로는 있다는 거죠.
네. 팔 호 제곱 초과 오십, 예, 오십 가점, 오십 추첨.
네, 사십 평대.
음.
어, 오 대 오.
네네.
사십 평, 오십 평 이런 거는.
네네. 근데 서울은 거의 지금 분양하는 물량들이 다 재개발 재건축의 물량들이잖아요.
네. 네. 네.
근데 큰 평형은 또 조합들이 많이 가져 물량이 되게 적어요.
음.
막 열 개 미만이에요.
아.
막 아홉 개 나오고 막 이러면은요.
네.
그 중에서 이런, 이런 아홉 개면 어떻게 뽑을까요? 가점으로. 지금 반으로 자르 사 점 오, 사 점 오를 할 수 없잖아요.
모르겠네. 그쵸, 그쵸.
그런 경우는 다섯 개가 가점, 네 개가 추첨이에요.
아, 가점을 더 많이 주는구나.
그렇죠, 그렇죠.
그 조합원들이 거의 다 가져가죠.
큰 평형이나 강남권은 특히 팔십사 이상은 거의 싹 다 조합원님들이 가져가시고, 특히 둔촌주공 많이 기다리시는데, 어, 팔 호 제곱 이상 그 초과 분양이 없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둔촌주공은 백 퍼센트 가점제예요.
아. 아.
네, 그 이상은 다 조합들이 가져가셨어요.
네, 네, 네.
네. 수도권의 이런 투기 과열이나 혹은 수도권 전체를요, 추첨제에서 당첨자를 뽑을 때요, 무주택자를 우선 배정을 칠십오 퍼센트로 하기로 했어요.
음. 네. 네. 네.
어, 이게 구일삼 규제 때 바뀐 건데요.
예.
그냥 무주택이란 이유만으로도 추첨제에서 압도적으로 우위에 있는 거예요.
지금 무주택이 짱이에요.
짱이에요. 그러니까 백 개 뽑으면 칠십오 명을 무주택 안에서만 추첨으로 돌리겠대요.
지금. 아. 네. 예, 지금 무주택이면 굳이 막 어디 가서 뭐 갭 작은 거 어디 희한한 거 지방 가가지고 그럴, 그러면 안 됩니다.
<laughs> 아, 지금은 아, 그럴 시기가 아닙니다.
진짜, 진짜 제가 그거를, 예.
네네. 지금 그러면 안 돼요. 음, 지방에 갭투하고 오시면 특공 날아가지, 유주택자 돼서 청약에서 불리하지, 거기다가 그러면 청약 안 되겠다, 서울에 집이라도 사야겠다 하는 순간 취득세 폭탄.
그러니까, 예. 아, 그쵸. 취득세가 지금 어마어마하게 올라가는 거예요.
예, 폭탄.
그러니까 이미 베린몸이, 아, 베린몸이래.
음. <laughs>
<laughs> 이미 내가 그러면은 상관이 없지만 진짜 아직 이제 막 진입하는 분들이 옛날 주, 그 부동산 책을 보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아, 아, 예, 예, 예. 그런 경우 안타까워요. 지금 시대하고 트렌드가 안 맞는데 옛날 소액 갭투.
예.
그러니까 아우, 나도 지방 가가지고 막 해야겠다.
예.
지금 이제 이런 이 정권과 이 규제가 나왔을 때는 이제 더 이상은, 어, 힘들고요.
네.
안 먹히고요.
지금 무주택 하루하루의 가치가 어마어마하게 높아지고 있습니다, 진짜.
네, 네. 무주택이나 일주택자라면은 특히 처분하시는 일주택자는 훨씬 더 유리하거든요.
예. 음, 그죠, 그죠.
어, 청약부터 공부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맞습니다.
해보고 정 안 되면은 내가 청약, 저는 이렇게 말씀드려요.
네. <clears throat>
이 청약의 데드라인을 정하고 언제까지 당첨될지 모르는데 희망 고문이 될 수 있잖아요.
음. 네. 네네.
근데 제대로 한번은 배워보시고, 어, 근데 나는 그리고 적, 적어도 한 뭐 육 개월 혹은 일 년 본인이 정하셔야 돼요.
네.
데드라인을 정해서 이때까지 청약을 넣고 안 되면은 매수해야겠다.
음.
돈을 모아서 이런 플랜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예. 그 돈, 아, 그냥 그거 뭐, 그, 저 돈 모일 때까지 계속 청약 넣는 거죠.
네, 맞아요.
예. 애 생기면 애 생기는 대로 가점이 쌓이는 거고.
그렇죠. 아이 한 명당 오 점.
예.
우스갯소리로 오억이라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어, 그니까.
<laughs>
그 무주택이라는 메리트를 이상한 데 버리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진짜로.
그렇죠, 그렇죠. 소중한 명의.
예.
어, 지금 명의가 중요해서.
그거 지금 무주택 포지션이 주택 가격이 하락하는데 베팅하는 포지션이 아니다.
네. 네.
이거를 좀 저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주택 가격이 떨어지면 무주택이 더 안 좋은 거예요.
안 좋죠. 무서워서 못 사요.
예. 그러니까 주택 가격 올라가면 무주택의 가치도 같이 올라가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꼭 그 내가 주택을 안 갖고 있기 때문에 주, 집값이 떨어져야 된다.
음.
이게 잘못된 통념이다. 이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서.
너무 이분법적인 생각이죠.
예, 예. 이분법적으로 생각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진짜로.
이쪽이 이제 구월부터는요, 수도권하고 지방광역시 전매 제한이 이제 안 돼요.
음. 네. 음.
네. 원래 지방이랑 수도권의 비조정 지역은 전매가 육 개월이었어요.
네. 네.
육 개월인데 이거를 팔월에 주택법을 개정해서 이제 구월부터 시행될 예정인데 전매 제한을 막았어요.
네. 네.
그러니까 등기치기 전까지 못 팔게 막았어요.
어디를요?
수도권과 광역시를, 오 대 광역시를.
아, 예, 예. 수도권 오 대 광역시는 안 되죠. 그러니까 그 뭐 얘기하는 거는 그거잖아요.
네.
그냥 네, 네.
전매가 안 돼서, 예, 나는 전매를 해야 된다. 어, 취득세가 너무 부담스러운 만약 유주택자라면 그런 쪽에 청약이나 분양권 사실 때는 이거 다 분명히 알고 사셔야 되는 거고요.
네. 네. 음. 네.
그러면 재밌는 일이 벌어지죠. 두 가지 포인트로. 팔월 전까지 분양한 애들은 전매가 되죠.
어, 된다는 거죠. 예.
네. 그러면 이 아이들의 희소성은 어떻게 될까요?
어, 계속 피가, 예.
더 높아지죠. 왜냐하면 이제 끝난 거예요. 수도권과 지방광역시 분양권 거래로는 시장이 끝난 거예요. 구월부터 분양하는 거.
네.
요 아이들만, 요 아이들이 팔월 이전에 분양한 아이들이 이, 삼 년 뒤에 입주하고 나면 수도권과 광역시는 분양권 시장이 문을 닫아요.
네. 네.
예, 예. 분양권이란 건 예, 등기 전에, 준공 전에 사람들이 팔고 사고 팔고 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근데 그 아이들까지 다 입주를 해버리면 끝나죠.
음. 끝나죠.
예, 그래서 요 아이들이 팔월 전에 분양한 아이들이 되게 희소성이 있어요.
어.
그래서 여러분이 실거주라면 요 아이들을 가점이 낮으신 분들은 계속 청약만 하지 마시고 저는 투트랙 하라 그러거든요.
네.
분양권도 하나 사놓고 그리고 청약도 해라.
음. 아, 분양권 하나 사놔도 내가 일, 무주택이니까.
아니에요. 주택으로 포함되는데 바뀌었어요.
아, 진짜요?
분양권이 청약세상에서 주택으로 봐요.
아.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십일일 기준으로 집으로 봐요.
아, 분양권도 집으로 봐요?
예, 예. 근데, 근데 중요한 거는 내가 샀어요.
예.
요이 땅 오늘 산 날부터 보는 게 아니고 그거 매매 잔금일 날 봐요.
음, 잔금날.
잔금일. 네.
예.
그러면은, 어, 부동산 거래는 다 개인 간의 거래잖아요. 어, 얼마든지 협의로 잔금일을 석 달, 넉 달 뒤로 늦출 수 있어요.
그렇죠. 네, 네, 네.
저는 어떤 분은 일 년씩 늦추는 분도 봤어요. 그냥 매도자, 매수자 협의만 하면 되죠.
음. 그쵸, 그쵸.
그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그 기간.
나는 지금 이 시기에, 이 이천이십 년 팔월에 이 시세로 분양권을 저렴하게 샀어요.
네. 네.
그런데, 어, 잔금은 서너 달 뒤로 했어.
네.
이 잔금일까지가 무주택인 거예요. 그 사이에 청약도 넣을 수 있죠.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저는 이 투트랙 가점이 너무 낮으신데 그래도 분양권 하나 정도 살 수 있는 자금이 되시는 분들은 그냥 언제까지 당첨만 바라보지 마시고 분양권 하나 똘똘한 거 사놓으시고 그 사이에 또 청약도 넣어라.
네. 네. 음. 네. 음.
무주택이니까. 그걸 많이 추천을 드려요.
네.
음, 음.
아. 아, 이게 뭐 표 같은 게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말로, 그러니까 말로 하니까 서울 기준으로 일단 얘기를 드리면 가점이 제일 첫 번째다.
자, 자료, 자료 드릴까요? <laughs> 이게 어려워요. 네.
맞죠?
네.
가점이 짱이잖아요, 지금.
그렇죠.
그래서 가점표는 제가 지금 넣을게요, 여기에. 그 가점 보시고 아마 이제 제 채널에 보시는 분들이 삼십 대가 가장 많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많잖아요. 그래서 특공을 한번 꼭 찾아보세요.
네. 그런 분들은 특별 공급이라는 거를 새로 챙겨야 되는데 우리 또래가 챙길 게 보통 보니까 예, 신혼부부나 다자녀, 생애 최초, 예, 그 세 개 정도더라고요.
음. 음. 신혼부부, 생애 최초, 다자녀. 아니 그리고 중소기업이 되게, 솔직히 우리가 다 대기업 다니는 거 아니잖아요.
아, 그죠, 그죠, 그죠.
중소기업도 정말 많이 제가 찾아드렸어요.
아, 중소기업 특공은 뭐예요?
중소기업은 말 그대로 중소기업에 근무하신 분들을 위해서 드리는 특공이에요.
네.
오 년 정도 중소기업에 근무하시면은 이 특공, 특공을 쓸 수 있어요.
오 년, 오 년 중소기업 근무.
네. 어, 혹은 한 직장이면 삼 년 이내 연속해서 다니셨으면 쓸 수 있어요.
삼 년.
네.
아, 한 직장을 삼 년 다니거나 여기저기 이직하면서 오 년을 중소기업만 다녔으면,
다녔으면 네. 중소기업 특공을 쓸 수 있어요.
아, 중소기업 특공.
네. 그러니까 쉽게는 네.
그럼 네 개 있네요.
구글링에서 그냥 자기 회사 이름을 쳐보시면은 거기 종류가 뜨잖아요.
네.
중소기업, 중견기업, 대기업.
네, 네.
중견부터는 안 돼요.
아, 아, 그러니까.
중소만 돼요. 음.
중소기업은 된다.
네네.
첫 번째로 신혼부부 특공이 있고, 두 번째 다자녀, 세 번째 그 시-, 생애 최초, 네 번째 중소기업.
네. 생애 최초 중소기업
요 네 개 정도가 지금 저희 또래가 가장, 네.
많이 쉽게 찾을 수 있는 특공. 특별공급도 그 배점표가 따로 있어요.
네, 네, 네.
예, 저기 중소기업도 따로 있고 다자녀도 따로 있고, 근데 신특만 공공은 점수를 보지만 민간은 안 보고 당의 자녀가 많은 순 이런 식으로 생애 최초 추첨이고.
음, 네. 네. 아, 아. 그러면 하나씩, 하나씩 해볼게요.
네.
요거를 특, 특별 공급에 대한 부분, 우리 삼십 대들을 위한 특별 공급을 좀 더 자세하게 얘기를 해볼게요.
네. 네. 네.
첫 번째 일 번 생애 최초.
네. 네.
그쵸. 지금 다 정리가 되시죠? 생애 최초를 지금부터 얘기할 거예요. 생애 최초라는 거는 내가 지금까지 무주택이다.
네. 그렇죠.
결혼도 했고 애도 있어야 되죠.
네. 네, 기혼자이고 아니면 혹은 아이가 하나 있어야죠.
네.
아이가 있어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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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이 수가 많다고 유리한 건 아니지만 예, 기혼자이거나 아이가 있어야 돼요.
네. 네.
네.
기혼자이거나 아이가 있거나.
네. 그리고 소득 조건도 맞춰야 돼요.
이게 소득 조건.
예, 이거는 월 평균 소득 백 퍼센트. 근데 이것도 민간은 늘려준다고.
네. 백삼십 퍼센트까지 해준다 그러면.
네, 백삼십.
네.
맞벌이면 백사십까지.
네.
예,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쵸.
네.
이거 도시근로자 소득은 여기다 넣을게요. 요 밑에다가.
네, 네, 네.
제가 지금 얼만지, 예, 뭐 오백삼십사만 원인가?
네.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쵸. 뭐 그, 그 정도, 그, 예.
네, 오백만 원대. 근데 이제 백삼십이면 더 늘어나죠. <laughs>
네. 이게 백 퍼센트가 오백, 부부 합산이 오백삼십 얼마, 오백칠십 얼마였나?
네, 맞아요.
뭐 하여튼 그렇고.
이제 공공은 백인데 이제 민간이 백삼십까지.
예, 민간은 백삼십 퍼센트까지.
네. 뽑는 방법은 백 퍼센트 추첨.
네. 무, 그냥 추첨.
백 퍼센트 추첨.
예. 생애 최초.
네, 제가 생애 최초로도 많이 당첨시켰어요. 그 핫한 마곡.
아, 아, 마곡을.
마곡은 완전 로또였죠. 그걸 생초로 당첨시켰어요.
네네네.
음.
무주택이면 진짜 이거 완전 thank you다. 그럼 예를 들어 기혼자면 애 없어도 돼요?
네, 네, 네. 아, 이거, 이거 저도 헷갈려. 다 못해요. <laughs> 자료 봐야 돼요. 혼인 중이거나 자녀가 있는 분. 혼인 중이거나 오알이죠.
그러니까 이거나 하잖아요. 오알이니까 오알.
자녀가 있어야 돼요.
오알이잖아요. 예, 예, 예.
예, 자녀가 있는 분 혹은 혼인 중인 분.
네. 결혼하면은 애 없어도 되고, 내가 미혼이면 애 있어야 되고, 그런 거죠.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예.
네. 또 다른 자격.
네.
공공은 자산을 봐요. 공공을 자산을 보고 소득은 전년도, 이건 공공분양 기준이에요.
아. 네네.
백인데 아까 민간은 백삼십에서 백사십, 맞벌이 백사십까지로 늘려줬고요.
네. 그렇죠.
공공분양은 자산도 봐요. 재산하고 차를 본다는 거예요.
어. 네. 건물이랑 토지 다 합쳐서,
오백오십 다 합쳐가지고, 예, 차도 보고요.
네.
공공분양은 이런 자산까지 본다. 그래서 내가 자산이 좀 많으신 분들도
다 합쳐서 이억 이하여야 된다는 거죠? 자동,
그렇죠. 이것까지. 아, 부동산 건물 토지는 이억 천, 대략 자동차는 이천칠백 이하.
네. 어.
차도 비싼 거 있으면 안 돼.
자동, 네, 비싼 차 가지고 있으면 안 된다.
팔아야 돼요. <laughs> 생애 최초 하려면 팔아야 돼요.
네.
<laughs>
자동차 이천칠백만 원 이하.
네.
이천칠백, 육백, 아니 뭐야.
육십. 아, 이게 천 원 단위니까 이천칠백육십사만 원.
이천, 네, 네. 네, 이천칠백육십사만 원 이하의 자동차를 끌고 다녀야 되고요. 그다음에 부동산은 이억 천오백 이하.
<laughs> 네, 맞아요.
그쵸? 네네네. 그렇습니다. 뭐 상가 같은 거 이억 넘는 거 갖고 있으면은 그 안 된다.
안 돼요.
예, 예.
네, 생애 최초는.
네.
공공에서 생애 최초는.
네.
민간은 자산을 안 보고.
아, 민간은 자산 안 봐요?
안 봐요.
어, 구월, 근데 민간은 지금은 아예 없잖아요.
이제 구월부터 나오죠.
구월부터 생기는 거고.
네, 네, 구월, 우리 방송 구월에 나가잖아요.
아, 예, 예.
딱이네.
그쵸.
음.
어, 그렇습니다.
또 다른 특, 신특 볼까요?
생애 최초 클리어 됐고, 그 다음에 신혼부부.
음. <laughs> 신혼부부도 소득 조건이 있어요.
네. 신혼부부 소득 조건 백이십 퍼센트.
네, 백이십 퍼센트죠. 네, 네, 네.
예, 예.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이 백이십 퍼센트 이하여야 되고요.
네네. 네. <clears throat> 네.
신특도 아까처럼 공공분양은 자산을 봐요.
음.
하지만 민간은 자산을 안 봐요.
네.
그리고 혼인기간 칠 년 이내, 무자녀, 한자녀 다 됩니다.
아, 혼인기간 칠 년 이내여야 되고, 어,
다 넣을 수 있어요. 네, 네, 네. 원래 더 짧았는데 늘려줬어요. 훨씬 좋고 예전에는 무자녀도 안 됐는데 무자녀도 허락이 됩니다.
네네. 음,
근데 무자녀가 당첨되겠어 하겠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네, 그렇게 해서 정말 무자녀 한자녀도 많이 당첨시켰어요.
네. 다른 데서 미달 나면, 아, 네.
네, 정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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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칠 년 이내. 어, 이거는 뭐, 그게 있나요? 소득 기준이랑,
이거는 아까처럼 공공분양은 자산을 보고 소득은 월평균 도시근로자 그거.
음, 네네, 백이십 퍼센트고, 네, 네.
예, 네, 네, 백이십 퍼센트. 이것도 백삼십까지 늘려줘요. 백, 백이 지금 현재 백 퍼센트가 오백오십사만, 오백오십오만 원.
오백오십, 오백오십사만 원, 오백오십오만 원.
예, 이렇게 보면 되겠죠.
네, 오백오십이고, 네.
신혼부부니까 거의 삼 인 이하니까. 예, 이거를 이제 백삼십까지 늘려준다는 거예요.
음,
백삼십. 예, 거의 그러면은 칠백만 원.
네.
맞벌이면은 더, 예, 늘어나죠.
그쵸.
이런 거는 청약홈 가서 보셔도 되고 아니면은 그 해당 입주자 모집 공고를 보시면 프린트하거나 피디에프로 보시면 그 조건이 상세하게 나옵니다.
어, 맞벌이는 괜찮네. 네, 네. 음,
요걸 보시고 이거 봐도 모르겠다 그러면 모델하우스에 전화해서 문의하시고 서류 접수하시면 돼요.
네, 네, 네. 아, 비율은 어, 어떻게 되나요?
어떤 비율요?
이런 특별 공급 비율이.
아, 생애 최초가 공공에만 이십이었는데 이십오로 늘렸고 공공에서는.
네. 어, 이십오 퍼센트로.
네네. 그 다음에 민간으로 와서는 어, 공공 택지에서 분양하는 게 십오, 민간 택지에서 분양하는 게 칠 퍼센트가 생긴 거예요.
네, 네.
생애 없었는데.
민간에 아예 없었는데 칠 퍼센트가 새로 생긴 거죠.
그렇죠, 그렇죠. 생긴 거고 신특은 이십 퍼센트 뽑고요.
예. 음. 아, 이십 퍼센트.
네네.
어, 네.
해볼만 합니다. 네.
그러니까 생애 최초 넣을지 신혼부부 넣을지 부부예요.
네. 여기서 이제 전략을 짜야죠. 네. 네.
부부예요. 그럼 내가 남편은 신특 넣고 와이프는 생애 최초 넣고 이렇게 돼요?
아, 특공이 평생에 한 번이라요. 안 돼요.
네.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아,
평생에 세대당 한 번 쓸 수 있는 찬스라 두 명 중에 하나만 넣어야 돼요.
네. 아, 두 명 중에.
그걸 모르고 저희 수강생이 둘 다 넣어서 둘 다 당첨된 거예요. 다 부적격 맞은 사람 있어요. 안 돼요.
아, 그럼 특공은 내가 살면서 한 번만 신청할 수 있어요?
평생 살면서.
특별공급 신청은?
네네. 그러니까 아무리 종류가 해당되는 게 많아도 단 하나밖에 못 쓰는 거예요.
네. 아, 생애 최초 넣으면은 그 다음에 신혼부부는 못 넣어요?
네. 끝나요. 특별한 혜택이라 단 한 번.
근데 했다가 당첨 안 되면요?
안 되면 또 당첨될 때까지 넣으면 돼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laughs> 음. 당첨이 돼야지 그걸 쓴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생애 최초로 계속 넣을 수 있잖아요.
네.
와이프가, 와이프는 신혼부부 넣으면 안 돼요?
음.
같은 단지에?
아, 아니요. 그러면 안 돼요.
아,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부적격 맞아요. 중복 당첨이라고 거기에 걸려서 안 돼요.
아.
네. 중복 당첨 케이스도 되게 많은데 이거는 더 어려워.
그, 그, 그럼 예를 들어서 와이프가 생애 최초 넣고 나도 생애 최초 이렇게 두 번 넣으면 안 된다는 거죠.
네. 네, 안 내요.
당첨된 부적격이라는 거죠.
네, 네, 네.
그렇다고 합니다.
네, 한 단지에 부부가 각각 둘 다 넣으시면 안 돼요. 큰일 나요.
한 명만 넣어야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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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다른 단지에 나 여기 넣고 이거는 되고.
어, 당첨자 발표율이 중요한데 당첨자 발표율이 다른 단지에 넣고 넣고 하는 거는 되는데 그런 경우 선당첨 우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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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먼저 거 되는 게 우선.
아하.
네.
그렇습니다.
네.
야, 근데 이게 생애 최초가 더 나을지 신혼부부가 더 나을지.
이거를 정리해 드릴게요.
네.
자녀가 이 자녀 이상이다.
네.
그러면 신특으로 가시고요. 나는 무자녀 한 자녀야. 그러면 그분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당첨권이 아니고 다른 데 미달나야지 무작위 추첨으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그걸 보지 마시고 아예 처음부터 선정 방법이 백 퍼센트 추첨인 생초를 넣으셔야죠.
음.
그러니까 무자녀 한 자녀한테 생초는 어마어마한 혜택이에요.
아. 음. 네.
이 두 개를 잘 활용하시면 네, 서울 아파트에 당첨될 수 있습니다.
네. 이게 생초랑 신혼부부가 제일 그거죠.
제일 많이 해당되실 거예요.
네네네네.
예.
그 다음에 중소기업 특공 이런 것도 사실 많이 적용되실 것 같고.
네. 네, 중소기업 많이 해당되니까 꿀팁을 알려드릴까요?
네. 알려주세요.
자, 특공이 여러 개 있으면은 제가 아, 평생에 한 번밖에 못 쓴다 그랬죠.
<clears throat> 네.
그런데 내가 중소기업도 해당되고 뭐 신특에 해당된다고 볼까요?
네.
자, 이런 중소기업 특공은요, 기관 특공은 별도의 기관에서 따로 접수받는다 그랬잖아요.
네.
거기에 먼저 넣어요.
음.
넣어서 만약에 당첨이 되면은 땡땡님은, 신사임당님은 예비, 아니, 추천되셨습니다.
네.
땡땡 아파트에 추천되셨습니다. 라고 문자가 오거든요.
네.
그러면, 그러면 굳이 이 신특을 안 넣어도 되는데 일단 먼저 접수를 받으니까 넣어보고 안 되면 안 된 거잖아요.
네. 음. 네. 네.
그러면 신특은 정당 특공 접수일에 넣으면 되는 거예요.
아, 이건 더 먼저 하는구나, 중소기업은.
네, 네. 그러니까 두, 두 개 넣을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생애 최초랑 신혼부부는 기관특공이 아니고 중소기업 특공은 기관특공이니까 기관특공은 더 먼저 하니까.
네. 네. 네, 미리 받아요. 그래서 이렇게 특공이 두 개가 있는 분들은 미리 넣고 안 되면 그 다음에 특공 접수를 받는 생초를 신특.
음. 네. 와, 유리하다. 중소기업이 유리하네.
네, 네.
대기업이 있어 중소기업으로 이직해야겠다. <laughs> 아니, 아, 뭐 그 정도는 아니지만.
<laughs> 네. 네, 그리고 또 꿀팁 알려드릴까요?
어. 네.
중소기업 특공이 어마어마한 게 다른 특공의 배점표, 그러니까 추첨으로 뽑는 생초 이런 거 말고 배점표에요.
네. 네.
다 무주택 기간이 들어가요.
어, 그쵸.
다자녀나 뭐 장애인이나 다 들어가요.
네.
노부모나. 근데 다른 거는 집을 샀다 팔았다 한 이력이 있으면은요.
아. 네.
생초는 혼인기간 이후에 집을 사시면 안 돼요.
네.
어, 근데 뭐 다자녀나 이런 거는 집을, 어, 특공 넣기 전에만 팔면 되는데 대신에 무주택 점수가 다 깎였잖아요.
네.
기관 특공은, 중소기업 특공은 무주택 점수가 아예 없어요.
네.
이거는 회사에 장기 근속한 만큼 점수를 많이 부여해줘서 제가 너무 많이 들어가나?
아. 네.
<laughs> 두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왜요? 네, 네.
어려우실까 봐.
어렵긴 어려워요.
응.
네.
아예 왜냐하면 사회초년생이 중소기업 오 년 근무하면 삼십 점도 안 돼요.
네. 어.
그러면 그걸로는 사, 서울 당첨 안 되세요. 육십팔 점 넘어야 서울 돼요.
중소기업 거의 계속 있던 분들.
예, 그러면 그런 분들은 두 가지 방법이에요. 그냥 나는 내가 이, 이 기업에 오래 다닐지 않을 거야.
아, 중소기업 특공도 또 이게 가점제구나.
응. 예.
아, 중소기업 특공은 진짜 어렵네, 그러면.
아니, 안 어려워요. 내가 뭐 이 기업에 오래 안 다닐 거야. 그러면은요, 그냥 약간 비인기 단지를 빨리 넣어서 당첨돼서 자산을 불리는 방법으로 가고요.
네. 네.
나는 이 기업에 오래오래 다닐 거야.
음.
그러면은 그냥 쭉 묵혔다가요, 십오 년 뒤에 쓰세요.
음.
오래 장기 근속하고 뭐 표창장 받고 상 받고 이러면은 이게 점수가 쌓이거든요.
네. 네.
그러려면 회사 한 십오 년은 다녀야지 육십팔 점, 칠십 점이어서 서울에 당첨될 수 있어요. 아니, 그럼 그때까지 내 집 마련 안 하느냐가 아니고 내가 분양권이라는 집을 사도 이 특공은 히든했다가 그 직전에 다 팔면은 그래서 가점 쫙 쌓아가지고 그때 한 방으로 좋은 곳에.
네. 네. 어. 네. 아, 그때 한 방 더 쓸 수 있다는 거죠? 중소기업 특공이.
그렇죠.
아, 중소기업을 내가 장기 근속하면 이런 무기가 하나 생긴다.
그런 용. 네, 네, 네. 근데, 근데 정말 중요한 게 이 모든 특공의 대전제는 무주택이어야 돼요.
네.
집이 없어야 돼요.
아, 근데 주, 중소기업 특공은 앞에 내가 매매할 건 어쩌건 상관없이 현재만, 현재만 무주택이면 되잖아요.
음. 아무 상관없어요. 그렇죠. 그리고 무주택 기간 점수가 아예 없어요.
와.
재밌습니다. 청약 배우면은 예, 아는 만큼 보이, 보여요.
네. 아, 이거 청약표가 머리에 딱 정리되기 시작하면은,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네.
하여튼 지금은 무주택이, 근데 그리고 무주택, 아까 뭐였죠? 생애 최초 신혼부부 또 뭐 있었죠?
다자녀, 노부모.
다자녀. 다자녀는 뭐 그런 거.
네.
다자녀는 애가 뭐 셋 이상이면은, 네.
그렇죠. 태아 포함 세, 세 명 이상.
네네.
네.
셋 이상이면은 할 수 있는 거. 그것도 또 가점 부분이 있나요?
네, 가점 부분이 있어요.
애가 많을수록 되나요?
예, 많고요. 미성년 자녀가 있고 무주택 기간도 보고 그다음에 해당 지역에 거주를 얼마나 했느냐 이런 것도 보는데 근데 다자녀가 또 의외로 많으시고요.
네. 네. 아, 거주 기간. 네.
다자녀 특공의 최고의 장점은요. 음, 다른 특공은 어, 당해를 먼저 뽑아요.
네.
그리고 기타는 당해에서 마감되면은 그러니까 다른 데 뭐 미달나야 된다 그랬죠.
음, 네.
다자녀는 수도권이라면 다 저 수도권 전체가 당해가 돼요.
어, 서울 포함.
어, 왜 그러냐면 서울은 이렇게 뽑아요.
음.
서울에 만약에 어떤 단지에 어떤 타입을 열 개를 뽑는다?
네.
오십 대 오십이에요. 서울 사람 오십, 그 다음에 나머지 오십.
네. 네.
수도권 저 인천 경기 사람 오십.
음.
비율이 딱딱 나눠 있어서 예, 이런 인천 경기 분들도 디엠씨를 넣을 수 있었던 거예요.
네네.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로 다.
음. 다자녀는.
네, 네. 그런 장점이 있어서 나는 경기도에 사는데 애들도 많고 나 다자녀 팔십오 점이에요.
아. 네. 네.
그런 분들은 개포를 넣을 수 있었어요.
어.
경기도에 살아도 개포를 넣어서 당첨될 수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요.
네.
아, 지금 무주택의 다자녀인 분들은 굉장히 메리트 있는 거네요.
<laughs> 네. 네, 수도권에만 계시다면 다 넣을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일단 뭐 생애 최초 신혼부부, 다자녀, 중소기업 이 정도 다뤘으면은 네.
아니, 곡직한 건 다 다룬 거예요. 네.
네네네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나- 남아있는 추첨제도, 추첨제조차도 거의 다 없어졌잖아요, 서울은.
음, 그 지역에마다 비율이 다르다 그랬죠?
네네. 지역마다 이제 비율이 다른데 그 추첨제에서도 무주택이 힘을 발휘한다는 거죠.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냥 추첨제는 원래 그냥 올랜덤이었는데,
음, 이제 무주택자 칠십오 퍼센트하고 그 남은 이십오 퍼센트는요, 또 재밌는 게 일 주택자가 처분 서약해야지 그 이십오 퍼센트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아, 네.
그리고 또 이렇게 비율을 나눌 때 재밌는 건 무주택자 떨어진 무주택자 다 합류.
아, 네. 아,
이게 중요해요. 다 떨어진 무주택자 또 그렇죠.
아, 무주택자는 이 라운드까지 뛰네요.
아니요, 삼 라운드가 있습니다.
삼 라운드 갔어요?
<laughs> 뭐냐면은 일 라운드가 무주택자 우선 배정 칠십오 퍼센트였죠.
네.
이 라운드가 그 떨어진 무주택자 또 합류하고 일 주택자가 처분 서약하신 분들 합쳐서 이십오 퍼센트 뽑아요.
네. 네. 네.
근데 그렇게 해도 만약에 미달이 날 경우에는요, 그때는 일 주택자가 처분 서약 안 하신 삼 라운드가 일 주택 처분 서약 안 하신 분 유주택자 그를 막 섞어서 뽑는 거예요.
네. 아, 유주택, 유주택인 분들은 지금 추첨제도 어렵네요.
안 돼요. 그러니까 인기 지역은 안 돼요.
예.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어, 뭐 비조정, 수도권에서도 비조정에 약간 인기가 덜한 데는 왔어요.
네네네. 아,
다주택자도 당첨이 된, 어, 단지들이 있었어요.
어, 아, 네.
네, 이천이십 년은 청약의 해니까 무주택자분들 그 소중한 명의 잘 활용해서, 예, 청약으로 내집 마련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 청약의 해예요?
네, 그럼요.
왜요?
네, 올해 분양 물량도 많았고 분상제라는 이런 이슈도 있었고 그리고 예, 분양가 상한제 이전에 그래서 많은 단지들이 밀어내기 분양을 했고요.
어. 아, 분양가 상한제. 네. 네네.
네.
그럼 이제부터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나요?
네, 적용돼요.
내년부터?
아니요, 칠월 이십구일부터
아, 그럼 지금부터 분양하는 것들은 분양가가, 어, 그러니까요.
이제 분양가 상한제 적용이다 해서 분양가가 더 싸지죠. 그러면 이제 많이 좋아하시는데 좋은 것도 있고 안 좋은 것도 있는데 분양가가 싸지니까 서울에 잠자고 있던 고가점 통장들이 다 쏟아져 나올 거예요.
네. 고가점 통장들이.
네, 되게 의외로 많은 거 아세요?
분양가 상한제로 내가 당첨이 돼도 엘티브이가 너무 지금, 그쵸.
네. 네. 엘티브이는 집 담보 가치예요.
그러니까 사십 퍼센트까지밖에, 예.
자기의 상환 능력은 디티아이고 디에스알인 거고요.
그러니까요.
네네.
사십 퍼센트까지밖에 안 되잖아요. 담보 가치가.
네네네.
그러면 내가 현금이 육십 퍼센트 있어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의무 거주가 들어가면 그거를 알려드릴게요. 의무 거주가 들어간 세상과 아닌 세상은요.
네.
의무 거주가 도입이 되면 서울 같은 기준 사십 퍼센트, 네, 사십 퍼센트밖에 대출이 안 나오니까 육십 퍼센트의 자금이 없으시면 이제 안 되세요.
당첨된다면 전세 넣어도 되잖아요. 원래는.
못 넣으셔요.
네. 네.
예, 팔지도 못하는 거예요. 당첨되면 전매가 십 년이에요, 이제.
아, 당첨되고 실입, 실거주를 이 년 하고 팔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당첨되면, 네.
아니에요. 그거는 비과세 조건이 이 년인 거지 의무 거주는 최대 오 년까지도 나올 수 있대요.
어,
그러면 분양가가 가격에 따라 달라지거든요.
네.
분양 가격에 따라 주변 시세보다 팔십 퍼센트 미만으로 싸게 분양하면 전매가 십 년 제한이에요.
네.
거기다 의무거주니 최대 오 년까지 부여될 수 있어요.
어, 네.
근데 재밌는 거는 이제 서울 아파트 가격은 좀 주변 시세 대비 거의 뭐 거의 절반 가격으로 분양하잖아요.
네.
예를 들자면 수색 증산이 오 구가 십억인데 사억 삼천에 분양했어요.
아, 아, 그러네.
그러면 대출이 얼마가 나오냐면 입주할 때는?
그러니까 다 나오네, 거의.
네.
아, 그 분양을 받는 거에 대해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네요.
음, 근데 그, 아니, 이거는 이제 이 서울같이 음, 당첨 즉시 뭐 거의 막 두 배 더블이 되는 이런 단지들은 괜찮은데 그게 아닌 지역들도 있겠죠?
그러니까, 예, 예. 네.
근데 그런 지역에서 만약에 의무거주가 있는 곳이라면 생각을 해보셔야죠.
그쵸, 그쵸. 네. 어.
네.
그러니까 이게 또 계속 서울만 계속 집중이 되는 것 같아요, 보면.
네. 네, 서울 같은 경우는 뭐 이미, 이미 주변 시세가 사억 삼천에 분양인데 십억이고 전세가 분양가예요.
예. 그러니까 그 돈 하나도 안 드는 거지.
네. 네네. 그렇게 전세 받아도 되거나 아니면은 케이비 시세로 대출 받아도 거의 분양가에 육박하는 돈에
네. 네. 대출이 나오고.
대출이 나오고.
맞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여튼
그래서 더 똘똘하고 더 시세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은 단지에 사람들이 몰려서 경쟁이 더 심해지고 가점은 더 높아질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이 청약 세상에서도 양극화가 생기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전세를 못 주면 아, 좀 그렇지.
음, 그렇죠.
그러면 분양이 돼도 걱정이죠.
이젠 다 실거주 세상이 되는 거죠.
어.
그러니까 이제 더 중요한 거, 이거에 의무거주 들어갔죠? 그 다음에 이런 임대차 삼 법.
네.
앞으로 서울 신축 전세는 소멸입니다.
없죠. 예.
네. 못 들어가서 사셔요.
음.
다 주인분들이 들어가서 사셔야 돼요.
음.
당첨자분들이.
아, 그런 게 또 있네요.
네.
전세가 엄청 오르겠네, 진짜.
네, 신축 전세는 이제 없어요. 이십삼 년에 입주하는 아파트는 전세 없어요. 다, 다 들어가서 사셔야 돼요.
네.
음.
그거 팔면 어떻게 돼요? 그럼?
그거를 다시, 예, 정부에서 사주는 거죠. 거의 <laughs> 분양가들을 약간의 그 은행 이자 정도 수준으로.
아, 정부에서 사서.
네, 네.
아, 진짜요?
네, 네. 다시 엘에이치에서 사주는 거죠.
당첨됐는데 내가 돈 낼 수 있는 능력이 안 되면.
네, 네. 내가 자금 치를 능력이 안 되거나 그러면 거기다 팔아야죠. 전세도 못 주고 의무거주도 하라고 하니까.
네. 네.
예, 만약에 의무거주는 어기면은 뭐 일 년 이하의 징역 천만 원 정도 벌금.
알겠습니다. 오늘 청약에 대한 이야기 열정로즈님과 함께 나눠봤습니다.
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